2012년 장난감 병원이 문을 연 직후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봉사활동을 해온 주인공 김종일 씨. 김종일 씨의 선행에 퇴직 후 동료들이 모여 현재는 14명의 선생님들이 장난감 의사로 활동 중인데요.
운영 같은 건 어떻게 해요?
네.
시작부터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무료로 가는 무료로 다
그렇죠.
그쵸, 그쵸.
처음에 개인 사비 가지고 제가 시작을 한 거라 이분들 점심값 해드리고 부품이나 필요한 거 살 수 있는 정도만 유지가 되면 된다.
네.
참, 대단하신 분이네.
와, 진짜 장난감을 사랑해야지 이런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기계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, 기계.
기계를 사랑하고 장난감을 사랑하고.
진짜.
그렇죠.
또 아이를 사랑하시는 거죠.
근데 그 10년 동안 고친 장난감만 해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최근에는 거의 1년에 한 10,000개 정도는 고친다고.
네. 10,000개요?
1년에 10,000개요?
10,000개?
만 개면 하루에 몇 개를 고치는 거야?
좋은 의도로 시작한 장난감 병원이지만 힘든 일도 많았습니다. 장난감 병원은 개인들의 기부로 운영되다 보니 돈을 벌기는커녕 운영비가 부족해 때론 사비를 지출해야 할 때가 생기기도 했는데요.
장난감 기부를 하신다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정말 좋은 나눔인 것 같은데 어느 단체에 기부를 하시는 거예요?
제가 이제 여기 있으니까 이게 줄 수 있는 것이 좀 한도가 있어요. 경인 지역밖에 드릴 수가 없어 사실은. 그래서 1년에 2번 크게 많이 드리는데 어린이날 즈음해서 또 한 번은 크리스마스 즈음해서.
네. 아, 어린이날.
그래서 이번에 봉고차라 3차 정도 나왔어요.
아.
와, 봉고차 세 차.
와, 애들이 너무 좋아했겠다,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.
많이 고쳐줄수록 혜택 받는 애들이 늘어나는 거죠.
정말.
그래서 하는 거니까.
그럼요.
그래.